카톡으로 말고도 사진, 영상, 문서를 대량으로 빠르고 선명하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폰을 쓰신다면 퀵 쉐어라는 기능인데요. 이게 사실 굉장히 좋은 기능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능을 잘 안 쓰세요. 이 기능을 쓰면 사진이나 영상 그리고 문서 수백 개도 단 일 초 만에 전송이 가능하고 카톡보다 화질 손상도 없어요. 훨씬 선명하게 보낼 수 있거든요. 심지어 전화번호를 몰라도 근처 갤럭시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는 바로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퀵 쉐어 기능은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이건 진짜 쉬운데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새로 업데이트된 휴대폰에서는 우측 화면을 아래로 내리고, 그리고 한 번 더 내리면 이 빠른 설정창 안에 화살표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동그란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그게 퀵 쉐어예요. 혹시 안 보이면 이 빠른 설정창을 우측으로 살짝 넘겨보세요. 그쪽에 있을 경우도 있거든요. 이 아이콘이 퀵 쉐어입니다.
퀵 쉐어를 켰는데 옆에 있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보내야 하나요?
갤러리에서 보낼 사진을 한번 꾹 눌러서 선택을 해보세요. 그리고 공유 버튼이 있는데요. 이 공유 버튼 누르면 여러 가지 아이콘 중에 퀵 쉐어 아이콘, 아까 우리가 찾았었던 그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그 아이콘 누르면 주변 갤럭시 기기가 자동으로 떠요. 여기에 상대방이 수락만 누르면 바로 전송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바로 가죠.
근데 가끔 옆 사람 기기가 안 뜰 때가 있던데 왜 그런 건가요?
그런 경우 대부분은 상대방 블루투스가 꺼져 있어서 그래요. 블루투스를 켜면 바로 연결됩니다. 한번 켜두면 퀵 쉐어도 자동으로 함께 작동해요. 예, 봐봐요. 블루투스 끄고 그리고 켜고, 자, 바로 연결되죠.
사진을 여러 사람에게 한 번에 보내고 싶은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는 큐알코드 전송 기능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갤러리로 들어가서 사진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공유로 들어가서 퀵 쉐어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큐알코드 생성되죠. 그리고 상대방은 이 큐알코드를 비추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명도 한 번에 보낼 수 있어요. 너무 좋죠?
그럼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퀵 쉐어로 보낼 수 있나요?
가능하죠. 이건 진짜 너무 좋은 기능인데 여기에 아까 전에 했던 큐알에다가 링크 복사 기능을 쓰면 되는데요. 퀵 쉐어 화면에서 큐알코드 버튼 누르고요. 아래쪽에 링크 복사가 뜨잖아요. 요 링크 복사 누르고요. 복사된 링크를 카카오톡이나 문자에 넣으면 상대방은 전체 다운로드 버튼 한 번으로 모든 사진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혹시 그 링크는 계속 쓸 수 있는 건가요?
오히려 계속 쓸 수 없는 게 더 좋은 거거든요. 보안 때문에 이 일 동안만 유효합니다. 내가 만든 링크는 그 안에 다운로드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만료가 돼요. 그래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어, 언제 이 링크가 종료된다고 써있죠. 자, 보안도 철저합니다.
사진 공유할 때마다 자주 쓰는 앱들이 맨 뒤에 있어서 불편한데요. 앞으로 고정할 수 있나요?
물론 가능하죠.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것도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을 해보고요. 공유로 가서 앱 목록에서 더보기를 누르면, 자, 보실게요. 앱 목록에서 더보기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우측으로, 이때는 우측으로 또 한번 가보시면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거 누르면 여러 가지 앱을 더 볼 수 있어요. 자, 그 화면까지 갔다면 상단에 연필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즐겨찾기 항목을 찾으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제부터 빠르게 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카카오톡, 뭐 문자, 뭐 이메일, 뭐 이런 식으로 선택 한번 보세요. 맨 앞으로가 있죠. 이제는 편하게 내가 선택해서 쓸 수 있다.
혹시 퀵쉐어는 갤럭시 폰끼리만 가능한 기능인가요?
아이폰의 생태계가 있다면 퀵쉐어는 갤럭시끼리만 사용이 가능한 전용 기능이에요. 하지만 속도나 화질, 전송 안정성이 모두 카카오톡보다 좋아요. 사진이 많거나 영상이 클 때는 꼭 퀵쉐어를 써보는 게 좋습니다.
가끔 통화할 때 대화 내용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데요. 좋은 방법이 있나요?
물론 있죠. 삼성 갤럭시 폰의 기능으로 들어있는 음성 녹음 기능을 활용하면 돼요. 이 버튼 하나만 눌러두면 중요한 대화 내용이 자동으로 녹음되고 에이아이가 이제 그 녹음된 내용까지 글자로 텍스트로 정리해줍니다. 병원 진료나 상담, 예약 통화처럼 놓치기 쉬운 순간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될 거예요.
그 기능은 따로 앱을 설치해야 하나요?
삼성 갤럭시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기능 때문에 어, 저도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바꾼 가장 큰 이유예요. 앱 화면에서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음성 녹음을 검색할 수 있어요. 음성 녹음을 검색하고 주황색 마이크 아이콘이 보이면 그게 바로 삼성 음성 녹음 앱이에요. 혹시 안 보이시면 플레이스토어로 가셔서 음성 녹음을 치면 이렇게 재설치할 수 있게끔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녹음하려고 할 때마다 앱을 찾아야 해서 불편하지 않나요?
어, 그래서 더 편한 방법이 있어요. 핸드폰 첫 화면에 녹음 버튼을 꺼내두는 거거든요. 이것은 위젯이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가능한데요. 홈 화면을 빈 곳을 아무 곳이나 길게 누르고 있으면 하단에 위젯이라고 하는 글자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위젯을 누르고 검색창에 음성이라고 치면 음성 녹음 선택이 나와요. 한 세 가지 정도의 아이콘이 나오는데 요걸 눌러서 원하는 거를 추가하면 이제는 첫 화면에 마이크 버튼이 생깁니다. 급할 때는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녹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녹음만 되는 게 아니라 내용을 글자로도 볼 수 있나요?
어, 가능하죠. 어, 녹음한 후에 텍스트 변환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되거든요.
에이아이가 말한 사람을 구분해서 대화 내용을 글자로 정리해 주는 거예요. 중요한 부분은 북마크로 표시할 수도 있고요. 자동 요약 기능으로 핵심만 빠르게 전환할 수도 있어요. 텍스트 변환, 여기 녹음한 거에 가서 텍스트 변환이 뜰 거예요. 이 텍스트 변환을 누르고 자동으로 대화가 글로 정리되는 화면이 뜨는데 보시죠. 그럼 다 변해 있죠. 그리고 이 대화 중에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누르면, 그쵸, 북마크가 되죠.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신형 갤럭시만 가능한 거고 구형 갤럭시는 그런 기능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신형 갤럭시가 더 많은 것들을 지원하지만 구형 갤럭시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다만 신형에는 에이아이 요약이나 뭐 화자를 구분하거나 아예 편집까지도 할 수 있는데요. 구형 모델은 텍스트 변환까지만 지원이 돼요. 방법은 아주 쉬운데요. 음성 녹음 앱이 있어요. 이걸 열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클릭하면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이라고 하는 걸 선택할 수 있어요. 이 변환 버튼을 클릭하면 변환이 끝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끝나면 음성 메모라는 이름으로 자동 저장이 돼요. 구형도 문제없이 쓸 수 있습니다.
통화 내용도 자동으로 녹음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통화 녹음 기능은 누구나 쓸 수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전화 자동 녹음 기능을 켜두면 통화할 때마다 자동 저장이 되거든요. 전화 앱으로 들어가셔서요. 위에 점 세 개를 누르고 그리고 설정을 들어가면 통화 녹음이 바로 보일 거예요. 여기에 자동 녹음이라고 하는 걸 켜두면 모든 통화 녹음을 선택하면 놓칠 일이 없어요, 이제. 그리고 녹음된 통화는 음성 녹음 앱의 목록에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통화 중 녹음 표시가 바로 뜨게 되죠.
녹음 기능을 쓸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나요?
몇 가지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정리해 드릴 게 아마 한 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녹음은 최대 세 시간까지만 가능합니다. 무한정으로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게 어, 내용 정리용으로 녹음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한마디 양해는 좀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장 공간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요. 중요한 파일은 클라우드나 유에스비에 백업하고 불필요한 건 미리미리 삭제해 두는 게 좋습니다.
녹음 파일 이름을 바꿔서 정리할 수도 있나요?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녹음 목록으로 가시면 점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름 변경을 눌러주면 내가 대화했던 내용, 예를 들어 병원 진료, 은행 상담, 고객 상담 이렇게 찾기 쉬운 이름으로 바꾸면 훨씬 편리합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파일을 한눈에 찾을 수도 있죠.
결국 이 기능을 쓰면 어떤 점이 제일 편해지나요?
당연히 잊어버릴 걱정이 사라집니다. 병원 진료 내용, 상담 전화, 고객과의 대화, 몇 월 며칠 날 대화한 것들, 중요한 대화들 이제 전부 자동으로 기록되고 글자로 정리되니까 다시 확인하기도 쉬운 거예요. 특히 부모님이나 직장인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요즘 검색도 안 했는데 대화한 내용이 광고로 뜨는 경우가 있던데요. 도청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진짜 검색도 안 했는데 막 대화 내용이 광고로 뜨는 경우 저도 진짜 깜짝 놀랐는데, 며칠 전에 어머니랑 다이어트 주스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집에 돌아와서 제 휴대폰을 켜니까 갑자기 다이어트 주스 광고가 뜨는 거예요. 검색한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진짜 내 말 듣고 있나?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한 번씩은 있을 겁니다. 어제 대화했는데 내가 검색도 안 했는데 광고가 어떻게 뜨지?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일부는 맞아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행동을 관찰하고 기록하고 분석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소름 돋는 기능들 그 세 가지만 설정해서 완전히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딱 세 가지만, 세 가지만 하면 이런 소름 돋는 기능들을 다 꺼둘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꺼도 개인정보도 지키고 배터리 소모도 줄이고 휴대폰 속도까지 빨라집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가장 먼저 꺼야 할 설정은 무엇인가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꺼야 되는 것은 공유 데이터 맞춤 설정이에요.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구글이 여러분의 연락처, 사진, 동영상까지 분석해서 맞춤형 광고에 사용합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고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시면 구글이 나올 거예요. 아래로 조금만 내려가면. 그리고 구글 안에 우측에 보면은 모든 서비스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 안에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공유 데이터를 사용하여 맞춤 설정 항목이 있는데 이 세 가지 항목 하나 들어가서 파랑색 돼 있으면 오프로 해놓고 이 세 가지 모두 다 들어가서 off로 바꿔주세요. 이걸 끄면 구글이 내 데이터를 광고에 쓰지 못하게 되고 배터리도 절약되고 속도까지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꺼야 할 두 번째 설정은 어떤 건가요?
두 번째는 사용 및 진단이에요. 이 기능이 여러분이 어떤 앱을 자주 쓰는지, 배터리를 얼마나 쓰는지, 와이파이 연결 상태가 어떤지 이런 정보를 계속 구글에 전송하는 거거든요. 마치 아파트 관리실이 내 출퇴근 시간이나 방문자, 택배 횟수까지 전부 기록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에요. 설정 화면에서 다시 아까 화면에서 뒤로 가기 누르고 근처 이제 카테고리 보시면 사용 및 진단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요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파랑색으로 켜져 있다면 회색으로 off. 이걸 끈다고 해서 보안 업데이트나 시스템 패치에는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설정은 무엇인가요?
마지막으로 광고 완벽 차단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다이어트 주스 광고를 본 이유가 바로 이 아이디 때문인데, 이건 여러분을 추적하는 꼬리표 같은 기능이에요. 어떤 앱을 열었는지, 어떤 사이트를 봤는지, 어떤 광고를 클릭했는지 전부 기록해서 광고회사가 맞춤 광고를 보냅니다. 먼저 광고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서 그 안에 광고 주제, 앱 추천 광고, 광고 측정 이 세 가지를 전부 off로 바꾸면 돼요. 그 다음 아래쪽에 광고 아이디 재설정 또는 광고 아이디 삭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재설정은 지금까지 쌓인 광고 데이터를 초기화하는 거고요. 일시적으로 차단하는 효과가 있고요.
삭제는 추적 자체를 완전히 차단하는 거예요. 하지만 좀 알아야 되는 것은 증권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로그인 정보나 지문 등록이 초기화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증권 앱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설정할 때 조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설정을 바꾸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이 세 가지 설정만 꺼도 확실히 달라지는 거예요. 첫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가 강화될 거고요. 두 번째는 배터리가 절약될 거고, 세 번째는 휴대폰 속도가 올라갑니다. 이제 스마트폰이 나를 감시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정보는 내가 지키는 시대예요. 꼭 설정 따라 하시고 내 정보를 안전하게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나 카톡 보낼 때 작은 자판 때문에 힘들 때가 있는데요. 손가락 없이 메시지 보내는 게 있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손가락 없이 메시지 보내는 게 있죠. 요즘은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누르지 않아도 입으로 말해서 문자나 카톡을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버튼이 작아서 오타가 나거나 눈이 피로하셨던 분들은 정말 편할 겁니다. 말로만 하면 글자가 자동으로 입력되니까. 오늘은 이 기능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그럼 말로 문자나 카톡을 보내려면 어떻게 설정해야 하나요?
아주 간단한데요. 카카오톡 열고 나와의 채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메시지 입력창으로 가면 자판 왼쪽 하단에 마이크 모양 버튼이 보일 거예요. 요걸 누르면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음성 인식이 시작되는데, 누르자마자 바로 음성 인식이 시작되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고 휴대폰을 가까이 대고 그냥 평소처럼 말씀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손가락 대신 말로 보내세요. 이렇게 하면 바로 입력으로 써지죠.
말로 하면 띄어쓰기나 맞춤법이 엉망이 되진 않나요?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문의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라는 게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요즘 인식률이 굉장히 좋아요. 말한 문장은 자동으로 띄어쓰기와 맞춤법까지 교정이 됩니다. 우리 말 쓰는 거 맞춤법 되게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날씨 참 좋네 라고 말하면 정확하게 입력이 돼요. 짧은 문장은 거의 백 퍼센트 인식됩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 날씨 참 좋네. 완벽하죠?
카톡 말고 문자나 메모장에서도 이 기능을 쓸 수 있나요?
그렇죠. 카톡 말고 문자나 메모장, 삼성 앱에 있는 대부분의 것들의 타자가 되는 것들은 이 기능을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나 메모장, 심지어 검색창, 어디든 자판이 뜨면 왼쪽 아래에 마이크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누르고 말하면 바로 글자가 입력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메시지로 가셔서 하단에 마이크 버튼 누르고 영상 잘 봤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자, 문자창에도 그대로 써지죠. 이제는 어디서든 말로 글자를 쓸 수 있으신 거예요.
그런데 말로 입력할 때 주의할 점도 있나요?
주의할 점도 물론 있습니다. 몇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름을 얘기할 때, 이름을 얘기할 때는 한자 한자 천천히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한번 보실게요. 제가 마이크 버튼 누르고 김태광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인식이 좀 안 되죠. 그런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누르고 김태광 봐요. 확실히 인식하죠? 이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천히 한 글자씩. 그리고 두 번째는 물음표. 예를 들어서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크 누르고 밥 먹었어? 이렇게 하고 한자 버튼을 길게 눌러서 물음표까지 입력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타 없이 더 정확하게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 말고도 카톡에서 알아두면 좋은 꿀팁이 있나요?
어, 네, 두 가지 추가 기능이 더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채팅방 상단 고정이에요. 고정하고 싶은 채팅방을 길게 누르고 상단 고정을 누르세요. 압정 표시가 생기면 완료가 되는 거예요. 이 메시지들은 이제 카카오톡의 많은 채팅방 중에 가장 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요 메시지 표시예요. 메시지로 들어가서, 채팅 메시지로 들어가서 기억해야 할 메시지를 길게 눌러보시고 책갈피 설정을 선택하면 중요한 내용만 따로 모아볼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를 책갈피를 해두면 내가 책갈피 해둔 글들만 빠르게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알아도 카톡이 훨씬 편해져요. 네, 안녕하십니까. 수원에서 휴대폰 사업하고 있는 김태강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 영상이 아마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제 수능 시즌일 텐데 어, 수험생들 정말 고생 많죠? 잘 원하는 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또 수험생들 부모님들도 가족분들도 정말 고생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정말 마음 졸이고 계실 텐데, 우리 이 십일월 이제 날도 추워지고 있는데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매장에서도 행사 많이 하고 있고 또 응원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모두 더 행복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계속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